제가 얼마 전에 이 고등학교 친구가 부친상을 당해서 이 장례식장에 다녀왔습니다. 오랜만에 고등학교 동창들을 만나게 된 거죠. 이 어릴 적에는 자주 만나서 놀던 친구들이었는데 어느덧 이 결혼식이나 이 장례식이 아니면 이 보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아무래도 오랜만에 만나다 보니 그동안에 몰랐던 안부를 묻기도 하고 살아왔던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저도 오랜만에 친구들과 섞여서 한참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한 친구가 저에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야, 너 진짜 목사처럼 말한다. <laughs> 제가 웃으면서 <laughs> 물었습니다. 목사처럼 말하는 게 도대체 뭐냐? 그랬더니 차분하게 이야기를 하고 일단 뭔가 침착해 보이고 무엇보다 제가 이제 욕을 안 한다는 겁니다. 이 남자 고등학교 친구들이 모여 있으니까 얼마나 거친 이야기가 오고 갔겠습니까? 그런데 그 소란스러운 틈에서 제가 욕도 한마디도 안 하고 차분하게 앉아 있으니까 그게 신기해 보였던 겁니다. 왜냐하면 저도 몇 번 <laughs> 말씀드렸지만 욕 정말 잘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다시 한번 물어보는 겁니다. 너 진짜 욕 안 해? 성도 여러분, 제가 욕을 할까요? 안 할까요? 수수께끼로 남겨두겠습니다. 아무튼 그러면서 이 친구가 저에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야, 너 진짜 변했구나. 야, 하나님이 있기는 있나 보다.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내가 내 말만 바뀌어도 사람들은 내가 변했다고 생각하는구나. 사실 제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또 평소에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제 친구들은 잘 모릅니다. 제가 정말 변했는지 안 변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제 언어가 바뀐 것만으로도 제가 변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이 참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언어로 그 사람의 인격이 결정되기도 하고 언어로 우리의 신분을 증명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증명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서 그리스도인을 증명하는 언어가 무엇인지, 어떻게 우리의 언어를 바꾸어야 하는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야고보서는 야고보가 쓴 편지입니다. 이 야고보서는 예수님의 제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가 쓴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가 쓴 편지입니다. 보통 야고보서 하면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가 썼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의 초대 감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로서 교회 안에 생기는 온갖 문제들을 다 경험했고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것이 곧 이 말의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이 언어 사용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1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아멘. 오늘 말에 대한 첫 번째로 우리는 행동으로 말해야 합니다. 우리가 같이 읽은 본문에서 이 선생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여기서 선생은 이 가르치는 은사를 가진 교사를 뜻합니다. 이 초대교회 당시에 선지자와 사도 다음으로 아주 중요한 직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의 이 주일학교 교사와 같은 사람하고는 좀 다른 겁니다. 괜히 가뜩이나 교회학교 교사 부족한데 거봐 성경에서 선생 많이 하지 말라 그랬어. 그러면서 이제 교세학교 교사를 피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선생은 이 당시에 이 사도들과 감독들의 숫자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이 평신도 중에서 이 교회의 성경 공부를 인도하고 또 여러 교회를 돌아다니면서 순회 전도 활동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큰 은사가 필요했던 사람이죠. 그 문제는 이 초대교회 안에서 그런 교사로 자칭하는 교인들이 너무 많이 생겼다는 겁니다. 원래가 유대 사회는 선생, 그러니까 랍비가 극도로 존경을 받는 사회였습니다. 하지만 그 랍비가 되기 위해서는 쉬운 과정이 아니었죠. 일정한 교육 과정을 거쳐야 됐고 이 객관적인 인정을 받아야만 랍비로서 인정받고 존중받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처럼 바깥 사회에서는 되기가 어렵고 그 대신에 존경을 많이 받는 이 랍비에 해당하는 직분이 교회 안에 들어오니까 이 교사라는 직분을 통해서 훨씬 더 쉽게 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신학교를 졸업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저 남보다 신학 문제에 대해서 좀 경험이 많고 말만 잘하면 얼마든지 교사 행세를 할 수 있던 것으로 여겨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회에서는 평균 수준도 안 되면서 교회 안에서 그저 입만 가지고 선생 노릇하겠다는 사람들이 우후죽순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그런 자격도 안 되고 말만 앞서는 교사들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특히 야고보서는 행함에 대해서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그 3장 1절에 바로 앞인 2장 26절에 보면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라고 말한 다음에 이 3장에서 성숙된 언어 생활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러니까 행함이 없이 말만 많이 하는 선생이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어디에서나 말만 앞서는 사람들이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동안 말과 행동이 다른 그리스도인들 때문에 교회가 무너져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사랑을 말하면서 사랑하지 않는 그리스도인, 섬김과 희생을 말하면서 자신의 안위와 자신의 편안함만을 추구하는 그리스도인들 때문에 교회가 점점 신뢰를 잃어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아직은 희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행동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질수록, 행동으로 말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질수록 다시 예수와 교회의 가치가 증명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에 이 구청 직원 한 분을 만났습니다. 제가 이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 회의를 하면서 알게 된 분인데, 이 저를 보자마자 목사님 기사 봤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며칠 전에 이 구청에서 우리 교회에서 진행하는 이 육아사랑방에 대한 또 다른 보도자료를 냈는데 이제 그걸 보신 겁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행복한 교회 같은 교회만 있으면 마을이 행복해질 텐데요. 살기가 좀 더 좋아질 텐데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회의를 하는 동안에 이제 제가 하는 이야기들을 경청하면서 이제 제가 교회 안에서 이런 일들을 하고 싶다 이야기했더니, 그건 구청에서 이렇게 도움을 받으면 되고, 그거는 교회 돈이 아니라 구청에서도 지원받을 수 있을 거예요. 여러 가지로 도움을 주시려고 하는 겁니다. 이 교회가 입으로만 떠드는 것이 아니라 희생하고 헌신하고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제 말도 들어주고 도와주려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단지 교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일상 속에서 행동으로 말하게 될 때 사랑과 섬김과 희생이 입술의 언어가 아니라 우리의 행동의 언어가 될 때 우리의 입술의 언어도 힘이 생긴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로 침묵과 절제의 언어를 배워야 합니다. 우리 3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여기서 재갈로 번역된 헬라어는 칼리노스입니다. 이것은 2절에서 굴레를 씌우다라는 단어와 같은 어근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재갈이 뭡니까? 이 말의 입에 가로로 물리는 쇠막대기를 말합니다. 거기에 고삐를 매는 거죠. 고삐를 매면 그때부터 말은 사람이 움직이고자 하는 방향에 따라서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고삐를 당기는 쪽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입술을 바른 방향으로 통제해야 된다는 겁니다.
온 몸을 묶어서 말을 이동하는 것처럼 우리의 입술을 움직이기 위해서 온몸을 통제하고 다시 한번 더 생각해서 바른 방향으로 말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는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먼저 내가 말하기 전에 그 말이 사실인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미국의 정신과 의사 제럴드 제리슨 박사에 의하면 사람들이 평균 8분에 한 번씩 거짓말을 한다고 합니다. 동의하지 않으시겠죠? 나는 그렇게 거짓말하지 않는데. 그런데 사람은 전적으로 부패해 있기 때문에 언어 관습이 거짓말에 의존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자랑하는 건 아니고 라고 운떼는 건 진짜 자기가 하고 싶은 자랑을 말하는 거고, 이런 말씀 드리고 싶지 않지만 시작하면 그 말은 꼭 해야 직성이 풀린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그 사람 흉보는 게 아니라 라고 말하는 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흉보겠다는 겁니다. 인간의 본성은 약하고 악하기 때문에 늘 자기 방어와 자기 이익을 챙기게 되고 그 과정 속에서 자기도 모르게 거짓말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는 스스로 합리화하면서 거짓말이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사실이라고 해도 다시 한번 생각해봐도 이거는 사실이야 라고 하게 되더라도 상대방에게 유익을 주는 말이 아니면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일지라도 어떤 말은 상대를 살리는 것이 아니라 죽이는 씨앗으로 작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그것이 사실이고 상대에게 유익을 준다고 하더라도 공동체의 덕을 살리는 말이 아니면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 말이라는 것은 뱉어지는 순간 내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 한 사람에게 영향을 끼치는 게 아니라 공동체에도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조언을 하고 싶다면 그 조언이 정말 꼭 필요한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라. 그리고 다시 한번 생각했을 때에도 정말 꼭 필요한 조언이라면 그래도 하지 말아라. 그만큼 말의 절제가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필요한 이야기를 해야 될 때가 있겠죠. 에베소서 4장 29절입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셋째로 살리는 말을 해야 합니다. 탈무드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말은 손이 없지만 손이 하는 일을 하며 사람을 죽인다. 그러나 말은 손을 넘어선다. 왜냐하면 손은 가까이 있는 사람을 죽이지만 말은 먼데 있는 사람도 죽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말 한마디로 사람을 죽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 한마디로 사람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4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여기서 배는 바람에 밀려서 움직이는 매우 큰 범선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말 성경에는 잘 안 나타나 있는데 이 성경에 보시면 배라는 단어 앞에 텔리카우토스라고 하는 전치사가 있습니다. 이거는 매우 큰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작은 키로 매우 커다란 배를 움직일 수 있다고 대조적으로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의 작은 말 한마디가 엄청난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강조하는 거죠. 특히 말 한마디가 사람의 인생 방향을 바꾸어 놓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누군가의 인생에는 큰 방향을 바꾸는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파트리크 쥐스킨트의 단편소설 중에 깊이의 강요라고 하는 작품이 있습니다. 이 주인공으로 한 여류 화가가 등장합니다. 그녀는 아름다웠고 또 열심히 그림을 그리면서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어느 평론가가 작품을 구경하고 나서 그 그림에 대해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당신 작품은 재능도 보이고 마음에도 와 닿지만 아직 깊이가 부족합니다. 이 화가는 그 말을 듣고 나서 재능도 보이고 마음에 와닿는다는 말은 다 잊어버리고 깊이가 부족하다라는 말에 마음이 걸렸습니다. 그녀는 깊이라는 두 글자에 집착하기 시작합니다. 깊이 있는 작품을 만들어야 된다는 집념에 사로잡힙니다. 하지만 깊이를 진전시키지 못하는 자신의 몸을 술과 약물로 혹사시킵니다. 아름다웠던 모습은 고뇌와 집착으로 엉망이 되어갑니다. 살아갈 의욕마저 잃어버린 그녀는 결국 깊이 없는 자신의 그림들을 전부 찢어버리고 139m 높이에서 자신의 몸을 던져버리고 맙니다. 말 한마디가 사람의 인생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을 하게 되면 듣는 사람은 그 말에 지배를 받게 됩니다. 물론 말에 주술적인 능력이 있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이 말이라는 것이 사람의 마음에 심겨지면 사람은 그 말을 아무리 무시하려고 해도 그 말에 지배를 받게 됩니다. 계속 부정적인 언어를 듣고 자란 아이들은 부정적인 아이로 자랄 수밖에 없습니다. 수치심 주는 말을 듣고 자란 아이는 죄책감을 배우게 되고, 반대로 관대함 속에서 자란 아이는 인내를 배우고 격려의 말을 들으며 자란 아이들은 자신감을 갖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에게 말 한마디를 할 때에도 신중해야 합니다. 내 말 한마디가 누구의 인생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을 늘 염두에 두고 그리스도인은 살리는 언어를 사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행동으로 말해야 합니다. 침묵과 절제의 언어를 배워야 합니다. 살리는 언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문제는 이 말이라는 것이 아는데 잘 통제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의도적으로 상처를 주기 위해서 작정하고 말하는 경우는 사실 별로 많지 않습니다. 물론 그런 경우도 있긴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진짜 상처받는 말 한마디는 가장 가까운 사이에서 일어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가족 안에서 혹은 친한 친구 간에 무심코 던진 한마디가 큰 상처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순간 참지 못해서 혹은 분위기에 휩쓸려서 말실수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그런 작은 실수에서도 벗어나서 우리의 언어가 정말 그리스도인의 언어로 변할 수 있을까요? 한 남자가 전날 만취 상태로 집에 들어왔습니다. 아침이 돼서 눈을 뜬 남자는 머리가 깨질 듯이 아팠고 몸에도 뭔가 아픈 데가 있는 것 같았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내가 뭔가 주사를 부린 것 같긴 한데 기억도 제대로 나지 않아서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그런데 자리에서 일어나 주위를 둘러보니까 이상하게 방도 깨끗하고 자신의 옷도 말끔하게 손질이 되어 있는 데다가 이 머리맡에는 이런 쪽지가 남겨져 있었습니다. 여보, 요즘 많이 힘든가 봐요. 주방에 아침 차려놓았으니 꼭 들고 나가세요. 나는 볼 일이 있어서 먼저 나가요. 사랑해요, 여보. 이 어리둥절해진 남편이 주방에 가보았더니 진수성찬이 차려져 있고 이 아들 녀석이 먼저 밥을 먹고 있었습니다. 이 남편이 이상하다 싶어서 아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아들아, 혹시 어젯밤에 무슨 일 없었니? 그러자 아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러니까 어제 말이요, 아빠. 아빠가 완전히 떡이 될 만큼 술에 취해서 집에 들어온 시간이 일단 새벽 3시였고요. 아빠는 완전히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다짜고짜 가구를 부수더니 마루에다가 오바이트를 했고 문 모서리에 부딪혀서 한쪽 눈을 거의 실명할 뻔했다고요. 더 오리무중이었어요. 남편은 영문을 모르겠다는 얼굴로 아들에게 다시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집이 깨끗하고 엄마는 아빠 옷까지 다려놓고 아침 식사까지 준비해 놓은 걸까? 아들이 대답합니다. 그건 말이죠. 제정신이 아닌 아빠를 엄마가 간신히 침대에 눕혀놓고 이제 옷을 벗기려고 하는데 아빠가 이렇게 말했어요. 이봐 아가씨, 그 손 당장 치워요. 나에게는 사랑하는 아내가 있어. 대단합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이 아빠의 순간적인 위기 탈출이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취중진담이라고 하죠. 비록 술은 마셔서 정신이 없지만 평소 아내에 대한 생각과 마음이 드러난 겁니다. 아내를 사랑하는 남편이기 때문에 그 순간에도 그렇게 말할 수 있었던 겁니다.
마찬가지로 단순하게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언어를 연습한다고 변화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결국은 우리의 존재가 바뀌어야 우리의 언어도 바뀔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존재가 되어야 우리의 언어가 그리스도인의 언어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아주 검소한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먹는 것, 입는 것이 지극히 검소했습니다. 비교적 과묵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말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는 실천의 사람이었고 검소한 사람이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 높이 존경을 받고 평생 주를 위해서 살다가 마지막엔 순교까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언어 생활에 대한 것도 자신 있게 구체적으로 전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야고보가 처음부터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기독교 전승에 의하면 야고보는 원래 거칠고 말이 많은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야고보가 형제였던 예수님과 함께 살았던 나사렛이라는 동네가 워낙 가난하고 거친 동네였기 때문에 당연한 일인 것 같습니다. 지나가던 이들과 말로 다투어 시비를 붙는 일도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 야고보가 침묵할 줄 알게 되었고 인내할 줄 알게 되었고 공동체를 세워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그가 그런 변화의 삶을 살 수 있었을까요? 변화된 야고보에 대해서 특징 짓는 별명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낙타의 무릎을 가진 사람. 이것이 야고보의 별명입니다. 아시다시피 낙타는 무릎을 잘 꿇고 있습니다. 꿇고 있다가 벌떡 일어나곤 합니다. 그래서 낙타의 무릎은 둥글었습니다. 야고보의 무릎도 늘 꿇고 기도하는 바람에 군살이 박히고 낙타의 무릎처럼 둥그렇게 되어 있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야고보는 평생을 통해서 특별히 기도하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 기도를 통해서 자신의 언어를 절제하고 자신의 행동을 실천으로 옮기고 중요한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자신의 전부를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일평생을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 목적입니다. 우리의 입술을 길들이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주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말 한마디를 할 때에도 주님의 뜻을 묻고 주님의 마음으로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평생을 무릎 꿇고 기도하며 주님을 붙잡고 있을 때 우리의 존재가 변화되고 우리의 행동이 변화되고 우리의 입술이 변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변화되어져서 말 한마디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언어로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성경을 통하여 구체적으로 사랑을 말씀해 주시니 더욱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도 주의 사랑을 배워 사랑을 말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저 입으로만 앞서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절제와 실천을 통하여 말에 힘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선한 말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다스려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